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무과금도 천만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총 누적 피해량 삼천만 딜. 레벨 보십시오. 백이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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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십일. 우리가 메피를 픽업했다면 백육십일. 요 조합입니다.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루사와 페트라, 니니, 비올레트, 메피를 쓴다면 무과금도 쌉 가능하다. 천만 딜 넣을 수 있습니다. 탐관오리 가이드입니다. 탐관오리가 이벤트로 이번에 설때 나왔죠. 요거를 알게 된 꿀팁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탱커는 필요 없다. 탱커는 필요 없습니다. 페트라 제외. 두 번째, 힐러 한 마리는 챙기자. 딜 상승 가능한 친구면 좋고요. 프림이나 탈리아, 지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딜러는 메인 딜러에 플러스 기절 있는 캐릭을 한 마리 챙기자. 이는 궁극기를 쓰는 키워드입니다. 메인 기절이 있는 친구들을 데리고 가는 게 좋은데요. 메인 기절이 있는 친구들은 인간형의 린지와 도라가 있습니다. 요정형에는 르네가 있습니다. 불사형에는 에루사가 있습니다. 야수형에는 아이라가 기절이 있습니다. 클랄라 같은 경우에는 서브 기절이기 때문에 다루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까다롭습니다. 즉, 기절 정령은 한 개가 필수입니다. 궁극기를 쓸 수 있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러면 언제 쓰냐? 아, 플러스 진짜 빡딜 넣고 싶다. 친구 빌리기 가능합니다. 한 번 한 캐릭 빌리면 세 번 다 쓸 수 있습니다. 도라나 비비안, 메피 등을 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그냥 들어가시고 전투 개시 누릅니다. 요거 이제 탐관오리 클로이가 나오는데 웃어요. 웃다가 갑자기 얘가 어 도라가 궁 썼죠? 왜 썼냐? 어떻게 썼냐? 자, 볼게요. 도라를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죠? 안 누르고 있죠? 지금 복주머니가 올라옵니다. 그 전에 이렇게 눈이 바뀌어요. 여기 보죠? 눈이 갑자기 이렇게 뒤집힙니다. 그럼 이제 복주머니가 쑥 올라오죠. 이때 도라나 린지를 이용해서 스턴을 걸어줍니다. 씨씨기 딱 걸어주면 바로 궁이 풀려요. 해제. 여기서 바로 궁 딱 도라로 딱 찍어버리면 돌아버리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일반 스킬을 자동으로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딱 타이밍에 맞게 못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위에 A 보이죠? 요거를 요 표시로 만들어 놓으세요. 안 그러면은 자동으로 일반 스킬을 써지기 때문에 메인 스킬을 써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컨트롤 할 수 없기 때문에 공략이 안 됩니다. 요거 끄시고 눈이 바뀌고 복주머니가 이렇게 올라올 때 씨씨기를 딱 걸면 바로 풀립니다. 이렇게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못 들어왔다. 제가 이 네 명을 들어와가지고 어 뭐야 했는데 나가기를 눌러보면은 잘 읽어보시면은 퇴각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잘못됐다 싶으면은 퇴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라가 사백십만, 셰리가 은근히 딜이 괜찮아요. 인간형에서 셰리 딜도 만만치 않더라. 어, 린지가 지금 백칠십만 넣었는데 셰리가 이백팔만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제가 딜을 테스트 해봤는데 와, 팔백팔십만 고까지 넣어봤어요. 근데 이 덱이 진짜 와 천만까지, 무과금인데도 천만까지 됐다. 꼭 이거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조합 볼게요. 씨씨기를 가진 친구니까 필수. 페트라는 왜 좋냐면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얘는 체력 비례 피해요. 체력 비례. 그래서 얘가 은근히 데미지가 됩니다. 은근히. 체력 비례예요. 비례. 얘는 필수로 넣어주시고요. 탱커 중에 유일하게 들어갑니다. 요건 끝났죠? 그 다음 매피 다 있으실 거니까 매피 넣어주시면 되고요. 혹은 뭐 비비안이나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메인 딜러들 한 자리 넣어주시면 됩니다. 혹은 뭐 시너지를 더 받기 위해서 제클린 넣어도 되지만 지금 이 딜이 더 많이 들어갔다. 매피를 넣었을 때가 데미지가 더 셌습니다. 거기에다가 니니 넣고 비올레트가 들어갔네. 비올레트. 역시 비올레트. 비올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이 데미지가 빡 들어가기 때문에 비올레트 필수로 넣어주시면은 데미지가 확 해서 천만까지 찍으실 수 있습니다. 딜이 잘 박혔던 친구들 매피 있고요, 도라 있고요, 미카시아 하루도 안 써봤지만은 제가 어 요거는 이제 상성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클로이가 아무래도 요정형이기 때문에 상성 때문에 야수형 데미지가 좀 잘 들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없어가지고 못 써봤습니다. 여기 쓰려면 아이라 기절 넣으면서 미카시아 하루 덱으로 데미지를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정형은 비비안이 정말 데미지가 좋았고요. 탈리아로 딜증시키면 되고요. 불사형은 페트라, 그리고 비올레트, 프림, 에루샤 이렇게 써도 됩니다. 프림도 딜증이 있기 때문이죠. 혹시나 여러분들 추가로 발견한 데미지가 강한 꿀 빠는 정령이 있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자, 핵심입니다. 친구 빌리면 끝 빡딜 하시려면 아까 그 덱이랑 친구 빌리면 끝납니다. 세 번 다 사용 가능하니까 꿀 빠시고 혹시나 잘못 들어가도 전투 퇴각 가능하다. 감사합니다.